목혜자의 거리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파도처럼 밀려오고 밀려가는데 아리도록 그리운 내 모습은 찾을 길 없다. 한때는 벌떼처럼 쏟아져 나오는 군중 속에서도 오로지 너만 보였었는데 오늘은 옷깃조차 보이지 않는다. 낯선 이방인들 속에 비틀거리는 초라한 내 모습이 가여워 살며시 다가와 안아줄 것만 같다. 밤안개 자욱한 거리에 오가는 인파를 헤치며 너를 찾아 하염없이 헤맨다. 목혜자의 빈 잔이 되거든 잔이 비거든 푸른빛 감도는 새벽별더러 쉬어가라 이르자. 잔이 비거든 산새 울음소리 머물러라 이르자. 그래도 잔이 비거든 깊은 산 계곡 송사리 눈빛 같은 풀잎 이슬 담아보자.
정녕 잔이 비거든 가을 구름보다 평화로운 솔바람 소리 넘치게 한껏 마셔보자. 그래도 잔이 비거든 사르르 눈짓으로 내리는 산사의 첫눈을 받아보자. 끝내 잔이 비거든 빈잔인 채 그대로 두자. 너와 나의 노래를 위해. 목혜자의 흔들림. 강물도 흔들릴 땐 달빛마저 거부한다. 마음이 고요하면 여린 별빛도 마다하지 않고 포근히 감싸 안았지만 마음이 어수선하여 아무것도 보듬어 줄 수 없어 달콤한 미로마저 소음으로 들리는 듯 밀어낸다. 오늘 밤엔 강물도 검고 하늘도 검다. 강바람 따라온 물내음이 비릿하다. 볼을 스치는 바람결에 혼자임을 느끼고 잠시 휘청거린다. 시를 읽어주는 시인 장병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